지난 시간에 우리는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던 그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두 사람의 믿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던, 그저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더 믿었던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음 자체는 명사형으로 말하지만 믿음은 항상 동사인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행동이 나오지 않으면 그 믿음은 가짜인 것이죠. 이 백부장의 믿음이 행동으로 이끌어서 그 배가 이제 지중해로 출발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선택한 그 믿음은 유라굴로의 그 광풍에 의해서 난파되는 결과를 맞이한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에 기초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어떠한 결말을 가져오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근거한 그 믿음은 위기를 결단코 이겨낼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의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끝까지 이루어질 것을 믿는 바울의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바울은 모든 두려움을 떨쳐냈습니다. 오히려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폭풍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안심하라고 그렇게 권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시 로마까지 가게 되는 그 자신의 비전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진정 붙잡아야 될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는 지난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세상이 힘들면 힘들수록 우리는 세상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굳건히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신자의 길이요, 우리 믿는 자의 생활인 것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장으로 오는데요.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은 이 난파된 사람들의 그 모습에서부터 일 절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멜리데 섬의 일을 몇 가지 질문을 하면서 한번 이 섬의 섬과 관련해서 복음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 원주민들의 눈에 이 바울과 이백칠십육 명은 어떻게 보였을까요? 그들이 난파된 사람들이요, 이십칠 장 마지막에 보니까 그들이 헤엄을 칠 수 있는 사람은 헤엄을 쳐서 그 섬으로 건너갑니다. 헤엄을 칠 수 없는 사람들은 부유물을 가지고 널판지라든가 이런 거에 몸을 싣고 그들이 그 섬으로 전부 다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시간이 겨울 초, 초에 임박했기 때문에 그곳에 풍랑이 일었던 그 비들, 그 비가 한번 내리고 나서 그곳은 정말 더 이미 추워진 것입니다. 그랬더니 도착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원주민들이 불을 피워주는 것입니다. 장작들을 갖다가 떼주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도 그곳에 이제 자기가 나무를 이렇게 갖다가 그 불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나무 사이에 있던 독사 한 마리가 나와서 뜨거우니까 그냥 바울 손을 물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원주민들의 입장에서 오늘과 같은 이 난파선 사람들은 사실 종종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멜리데라고 하는 섬의 이름이요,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피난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이름을 붙여준 거죠. 토인들 자신들이 이름을 붙여준 게 아닙니다. 원주민들이 정한 이름이 아니라 로마 사람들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종종 그 근처에서 난파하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섬은 그들의 피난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섬에 살던 원주민들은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그 사람들을 선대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 눈에 오십 대 중후반의 한 노인이 불에다가 나무를 올려놓다가 그만 거기서 튀어나오는 독사에 손을 물린 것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원주민들 입장에서는요, 그 모든 사람들 구별 없이 자기 나름대로는 선대하는 것이고요, 은혜를 베풀었는데 지금 그 은혜에서 제외될 만한 사람을 한 명 발견한 것입니다. 사필 규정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필 규정. 일은 결국 어, 바른 곳으로 돌아간다. 나쁜 짓 한 사람은 나중에 결국은 처벌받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뜻이겠죠. 우리도 알고 있는 이러한 속담과 같이, 이러한 사자성어와 같이 아마 그 원주민들에게도 그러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들에게는 난파된 그 상태에서 목숨을 건졌지만 이 뱀에 물린 사람은 그는 분명히 이 섬에 오기 전에 살인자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섬에 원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들입니다. 그러니까 광풍 속에서는 살았지만 신이 있다면 저 살인자를 용서하지 않은 결과가 무엇이냐? 그 섬에 목숨은 건졌다고 안심하는 그 순간 뱀으로 인해서 물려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십팔 장 사 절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입니다. 원주민이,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예, 그들의 인식, 저 사람은 신이 있다면 반드시 저주해야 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살인한 자이기 때문에 저 사람은 저런 대접을 받아도 마땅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뱀에 물려보신 분이 계십니까? 이 자리에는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은데, 어, 저도 뭐 뱀에 물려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뱀에 물렸던 사람하고 한때 아주 친했었습니다. 어, 저희 그 지내던 곳에 드럼 주자였는데 제가 태어나서 드럼을 그렇게 잘 치는 사람을 못 봤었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몇 살 어렸는데, 아, 이 양반이 그 나이트장의 드러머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신앙, 신앙생활하던 사람을 쫓아가서 교회 가서 그만 정말 초자연적으로 하나님을 영접하고 이 사람이 자기는 그러면 이제 하나님만을 위해서 음악을 하겠다라고 해서 한월산 기도원으로 들어가서 삼 년간 한월산 기도원 그 찬양팀에 들어가서 드럼을 쳤는데요. 그래서 이제 드럼 선교를 하고 다녔어요. 그러다가 이제 중국에 저희 있는 곳에 다른 한인교회 드러머로 왔는데, 아, 드럼을 진짜 그 사람이 드럼을 치면요, 환상이에요. 환상. 너무 잘 칩니다. 근데 이, 이분이, 이 친구가 자기 젊었을 때 이야기 해주는 겁니다. 그 하늘산 기도원에서 집회 마치고 저쪽 그 가평, 양평 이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 지역 이름이 설악 이런 곳들이 있거든요. 그 계곡이 아주 좋아요. 거기에 가서 그 찬양팀들이 같이 계곡에서 수영을 하다가 뭐가 이렇게 다가오는데 그러면 이걸 툭 친다는 게 이 뱀한테, 뱀을 친 거죠. 그 물뱀으로 자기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독사였던 거예요. 엄지손가락을 물렸는데 그만 십 분도 되기 전에 이 엄지손가락이 주먹 하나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막 부랴부랴 거기서 놀래가지고 지나가는 차를 붙잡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자기가 목숨은 건졌는데 그때 생각에 야, 이거 엄지손가락은 잘라야 되겠다 할 정도로 그렇게 손이 갑자기 붓더라는 것입니다. 이 독사에 물리면요, 독사의 그 독이 사람의 피를 굳게 만들어 버립니다. 응고시켜 버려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 독사라든가 이런 거에 물리면 치명적으로 이렇게 빨리 죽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은 이 바울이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아무런 응급조치 안 하고 계속 기다린 겁니다. 아, 이 사람은 어차피 죽을 사람이다라는 거죠. 이 원주민들은 바울도 이제 좀 있으면 죽게 될 것이다. 어, 죽기 전에 좀 고통스럽겠지, 손이 막 붓겠지, 이런 거를 보는데 아무리 보고 있어도 증세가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 마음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조금 전까지 아, 이 사람은 신도 버린 그러한 살인자다라고 판단했다가 지금 생각이 바뀐 것이 무엇입니까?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여러분, 이것이 원시인들의 그러한 인식이겠지만 인식의 변화는 바로 믿음으로 가는 마중물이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는 그 길에는요, 생각의 변화가 반드시 수반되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셔야 됩니다. 생각의 변화가 없이 바로 믿음으로 갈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원주민들의 마음에 지금 변화가 하나 생긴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이 우리와는 다른 존재인 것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바울이 뱀에 물리고도 무사했던 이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들 혹시 말씀 한 구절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쉽게 이해되지 않는 말입니다. 주님은 지금 신자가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맞지 않는 성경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이 있습니다. 어느 때에 뱀을 잡아도 우리가 무해하고 뱀 독이 우리 몸에 들어가도 정말 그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우리가 전혀 문제가 없이 해를 받지 않게 되느냐? 바로 복음이 전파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될 때 우리는 기적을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저 뱀에 물렸다고 한번 시험해 보자라고 해서 빨아내지도 않고 병원도 안 가면 당연히 죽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지금 말씀하신 이것은요, 그 전도자의 삶이 지금 그 몸을 통해서 기적을 통해서 지금 복음이 전파되어야 될 때 너희들에게 담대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기적이 바울의 몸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을이 복음화되는 것입니다. 선교지에 있었던 저로서는 이러한 일들은 사실은 많이 들었던 내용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작년에도 여러분들과 새벽 예배를 하면서 제가 한번 소개했던 그러한 일화가 있는데요. 어, 수원에 가면은 그 수원 하나교회라고 있습니다. 고성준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고요. 이 교회가 이슬람 지역을 전문적으로 타겟으로 해서 성도들을 파송하는 거죠. 그 성도들이 대부분 요르단 지역으로 가서 이제 사역들을 하고 시리아 쪽으로 가서 또 난민촌 사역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팀을 짜가지고 그 이슬람 부족의 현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구호활동도 하고 전도도 하는데요. 청년들이 갑자기 기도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젊은 청년이 그 어, 마을에 들어갔다가 한 자매를 만났는데 이 자매가 한쪽 눈이 그 검은 눈동자가 없는 겁니다. 검은 눈동자가 없으니까 장님인 거죠. 못 보는 거죠. 근데 믿음 좋은 청년이 이 자매를 눕혀놓고 안수기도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될 줄로 믿는다 라고 하면서 청년들이 다 모여서 기도를 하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발생했는데요. 몇 시간을 기도하는 그 와중에 검은 눈동자가 생기고 이 자매가 시력을 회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을이요, 완전히 예수 믿는 마을로, 이 이슬람 부족이 완전히 예수 믿는 마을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실 속에서 이 일들을 잘 못 믿는다는 거죠. 뱀에 물려서 낫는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잘 못 믿는 거죠. 그런데 믿음의 현장에 가서, 선교의 현장에 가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이러한 일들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진멸하기 전에 해가 지려고 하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멈춰주십니까? 태양을 멈춰주십니다. 믿으십니까? 히스기야가 이사야를 통해서 자기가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금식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벽을 향해서 앉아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인을 보여주시는데 무슨 사인입니까? 일영표에 그 해를 뒤로 넘겨주는 거죠. 해시계의 그 지금 그 그림자를 뒤로 넘겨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유인력의 법칙, 중력의 법칙, 질량 보존의 법칙, 모든 법칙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그 법칙에 하나님이 묶여서 못 움직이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 이 멜리데 섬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원주민들, 육지와 너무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다가와 주지 않으면 도저히 복음을 들을 수 없는 그 원주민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복음을 위해서 바울이 비록 뱀에 물렸지만 그가 살아나는 그러한 일들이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의 마음이 바뀔 뿐만 아니라 그 지역의 가장 유력한 부자인, 지위가 가장 높은 보블리오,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이 바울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행들을 잘 대접합니다. 그리고 슬며시, 아마도 슬며시 자기 고민을 얘기했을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가 있는데 지금 열병에 걸렸고 이질에 걸렸다. 어떻게 좀 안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이 그 병자에게, 아픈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 것입니다. 이 소문이 나서 그 일대의 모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는 것이죠. 사흘 동안 정말 그 지역에 잔치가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이적이 행해졌고 복음이 선포됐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삼 개월을 이 섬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을 마치고 이제 로마로 떠날 때 그 사람들이 이 바울 일행들에게 먹을 것들을 그 배에 다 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섬이 얼마나 복음화되었는가? 물론 로마의 기독교가 국교화된 이후기는 하지만 아주 종-, 중요한 종교회의가 사백오십일 년에 켈커돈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멜리데 섬에서 대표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섬이 그렇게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손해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그 마음들, 마음들이 빨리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출항했던 그 배가 난파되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복음의 확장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진전에 결코 쉬지 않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멜리데 섬의 사람들은요, 로마에서 바울이 만날 그 대단한 사람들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토인들입니다. 원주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관심은 많이 배운 사람이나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관심은 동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증거가 바로 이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행했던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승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은요, 그 땅이 얼마나 준비되었느냐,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저 쑥하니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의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 믿으셨습니까? 나름대로 여러 가지 경험들을 얘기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의 주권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도 섬처럼 고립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은 혹시 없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남들과의 교제를 끊어버리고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혹시 없습니까? 여러분들의 위로와 접촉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생각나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 역시 그러한 멜리데 섬과 같은 그러한 존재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여러분, 복음을 알지 못했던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을 우리에게 넘겨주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작은 섬이지만 그 섬에서 백 명이 넘는 목회자가 나왔던 한 섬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섬의 이름은 바로 백령도입니다. 백령도는 지금 서해 북도에 있지 않습니까? 북한과 가장 밀접한 곳이고요. 옛날 조선시대에도 백령도는 그렇게 주목받았던 섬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천팔백육십오 년 캐나다의 젊은 선교사 토마스 선교사가 중국인 우문태라고 하는 선교사와 함께 이 섬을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우문태가 그 섬에 그래도 유지들과 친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토마스 선교사를 데리고 그곳에 갑니다. 그곳에서 전도지를 전하고 쪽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 토마스 선교사는 그 이듬해인 천팔백육십육 년에 대동강가에서 성경을 전달하고 목이 잘려 죽었던 우리 조선 선교의 가장 선두에 서 있었던 그런 젊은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토마스 선교사가 그 일 년 전에 방문했던 백령도는 열두 개의 교회가 있는 그러한 섬으로 바뀌었고요. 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가 예수 믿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친하게 지냈던 한 선교사가 지금은 제주에서 중국인 사역을 하고 있는 분인데, 그분이 자기가 백령도 출신 백세 번째 선교사, 목사라고 하는 그 자부심으로 저에게 늘 자랑했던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한 사람의 선교사가 정말 그 사람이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 섬에 언제 복음이 들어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이 그 선교사의 발걸음으로 인해서 그곳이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복음 하나면 충분한 것입니다. 그 복음에 감동된 사람들이 교회가 되고 그들이 복음의 확장의 일꾼이 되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탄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어느 날 갑자기 오셨습니다. 분명히 성경을 더 많이 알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렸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오심을 진정으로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이 많은 시몬이라, 시므온이라고 하는 노인과 안나라고 하는 노인이 그 예수님을 기다렸고요. 예수님이 오신 그 소식을 왕궁은 몰랐지만 들판에서 인구조사에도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양떼를 치는 목자들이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소수의 사람들, 그들에게만 하나님의 오심이 기쁨이 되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옛날 성경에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가운데 평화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평강으로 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눈앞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기쁨을 입은 사람, 선택된 그 사람, 복음에 노출된 그 사람, 그 사람들에게 평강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러한 도전이고 방문이신 것입니다. 이제 이 성탄절을 지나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는 정말 기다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 내가 하늘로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라고 분명 말씀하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 성탄의 시간에 그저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재림주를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성탄절은 약간 더 씁쓸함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주님이 아닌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지난주에는 영국에서 첫 번째 이 코로나 백신 주사를 구십 세 할머니가 맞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목요일 날 우리 펜스 부통령이 반팔 차림의 그 복장으로 모든 방송사가 취재하는 가운데 그렇게 백신 주사를 맞는 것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미 목요일까지 우리 남가주 지역 전역에 이제 코로나 백신이 왔습니다. 사람들이 코로나 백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 기쁜 일입니다. 특히 우리 교회도 또 의료 현장에서 사역하는 그러한 자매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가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코로나 백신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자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질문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기다리는 만큼 정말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코로나 백신을 맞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백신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지 않는 것을 우리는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질적으로 붙잡아야 되는 인생의 백신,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인류에게 필요한 백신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쁜 소식이 오늘날 섬처럼 고립되어서 관계망을 끊고 자기의 아집 속에 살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